반갑습니다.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전기기사 실기 문제 중 펌프용 전동기 문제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문제를 같이 보면 지표상의 십오 미터의 높이의 수주에 초당 영 점 이 미터 세제곱의 물을 양수하려고 한다. 여기에 사용되는 펌프용 전동기에 삼상 전력을 공급하기 위하여 단상 변압기 두 대를 V결선하였다. 펌프의 효율은 육십오 퍼센트이며 십 퍼센트의 여유를 두고 유도 전동기의 용률은 팔십오 퍼센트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첫 번째 문제, 펌프용 전동기의 동력은 몇 킬로와트인가? 자, 그러면 자, 여기에 모타가 있는데, 펌프용 모타가 있는데 물을 십오 미터 높이로 양수하려고 할 때, 어, 양수량은 초당 영 점 이 미터 세제곱 per sec가 되고요. 이때 모타의 효율은 영 점 육오고요. 여유율은 일 점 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역률은 팔십오 퍼센트, 영 점 팔오일 때 이 모타의 동력을 구하려면 이 물의 양이 있으면 물의 양에, 어, 질량이 있겠죠. 이 질량에 우리가 지구상에 살고 있으면 중력 가속도가 있고요. 이 두 개가 곱해지면 힘이 발생하는데요. 이 힘을 가진 물을 십오 미터 높이로 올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을 해야 되겠죠. 일. 일은 힘 곱하기 거리가 됩니다. 이때, 이때 일은 힘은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곱하기 거리가 되죠. 이때 질량은 영 점 이 미터 세제곱인데요. 그러면 우리가 질량은 메타 세제곱당 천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요 메타 세제곱, 영 메타 세제곱을 곱해주면 질량이 되겠지요. 그럼 이 질량이 나오고요. 여기에 중력 가속도, 지구상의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 메타 per sec 제곱이죠. 자, 여기에 거리 하면 우리가 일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요 메타 세제곱, 메타 세제곱 요렇게 약분되고요. 그렇게 하면 킬로그램 메타 per sec 제곱은 우리가 힘이 되겠죠. 뉴턴이가 되겠고요. 요 메타를 곱하면 우리가 일이 되는데요. 이 일을 질적인 요소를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률이 필요하겠습니다. 시간당, 시간당, 시간당 일률이죠. 일이죠. 이때 시간은 물리학적으로 초로 봅니다. 그러면 초당, 초당, sec당 우리가 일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 보면요. 일이라는 것은 질량 곱하기 중, 중력 가속도. 이때 질량은 우리가 어, 부피로 나타냈었죠. 메타 세제곱 곱하기 중력 가속도는 구 점 팔 곱하기 거리가 되겠습니다. 요거를 시간으로 나눠주시면 되는데, 우리가 요 초당, 초당이 메타 세제곱을 뭐라고 합니까? 이거를 양수량이라고 합니다. 양수량. 자, 그래서 일률은, 일률은 양수량 Q 곱하기 중력가속도 구 점 팔 곱하기 수주 높이 H가 되겠네요. 요때 Q는 양수량이 되고요. 양수량은 메타 세제곱 per sec가 되고요. 자, 여기는 H는 수주 높이가 되겠습니다. 수주 높이는 메타로 해야 되고요. 자, 여기에서 킬로그, 천인 천 킬로그램이니까 이거를 단위를 이제 우리가 십의 삼승, 어, 킬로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양과 이제 모타의 양이 같으면 되는 거죠. 그 모타의 동력은 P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이제 효율이 되겠죠. 이 양과 Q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H가 같아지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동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P는 넘어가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이타 분의 Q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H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쪽에 조금 지우고요. 자, 이쪽 칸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우고, 자, 이거를 식에 대입해 보면, 자, 이 Q는 아까 얘기했듯이 양수량이고요. 양수량은 메타 세제곱 per sec가 되고요. H는 수주 높이, 수주 높이 H가 되고, 자, 구 점 팔은 중력 가속도가 되겠고요. 가속도, 요거는 메타 per sec 제곱, 이거는 코사인 세타는 용률, 이타는 효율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용률과 효율이 낮아질수록 펌프의 용량은 이제 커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. 뭐 효율이든 용률이 나빠지기 때문에 용량은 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면 요 식을 대입해 보면요. 양수량은 영 점 이고요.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높이가 십오, 코사인 세타가 역률이 영 점 팔오 곱하기 효율이 영 점 육오. 요걸 계산해 보면 아까 미터 세제곱당 천 킬로그램 했으니까 여기도 킬로와트가 되겠습니다. 킬로와트 단위가. 그러면 요거를 계산기에 넣어 보면요. 자, 계산기에 넣기 전에, 아, 우리가 여유율을 제가 빠져먹었네요. 그러면 여기 양에, 어, 요, 요만큼 딱 맞게 하면 조금 불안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유율 일 점 일을 하면요. 오십팔 점 오삼 킬로와트의 동력이 있는 펌프용 전동기를 만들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요거는 변압기 두 대로 V결선한다는 거죠. 자, V결선은 어떨 때 합니까? 우리가, 어, 델타 결선일 때 한 상이 고장이 났을 때 이렇게, 어, V결선을 하는데요. 우리가 델타 결선일 때 요 상전력 P가, P가 이건 브이피, 아이피가 되겠죠. 세 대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? 삼 브이피, 아이피가 되는데요. 자, 그렇게 되면은, 자, 여기서 우리가 델타 결선일 때는 여기 선간 전압, 여기가 선전류가 있는데 상전압과 선간 전압과 상전압은 같고요. 선전류와 상전압은 몇 배죠? 루트 삼 배죠. 그럼 이걸 선간 전압으로 바꾸면 브이피는, 아, 브이피가 아니고 죄송합니다. 자, 요, 여기가 I죠, I.
아이피, 루트 삼 아이피. 그러면 아이피는 어, 루트 삼에 I 하면 아이피와 같다는 거죠. 자, 이 식을 여기에 대입해보면 선간 전압과 상전압 같으니까 삼, 여기는 브이엘이 되고요. 여기는 루트 삼 아이엘이 되겠죠. 그러면 그 삼은 우리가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인데, 자, 요거는 약분돼서 루트 삼, 루트 삼, 브이엘, 아이엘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는 델타 결선일 때는 상전압과 상전력과 선간전력이 좀 다르죠. 상전력은 어, 삼 피가 되고요. 선간전력은 루트 삼 피가 되는데, 자, 요때 우리가 한 상이 고장 났을 때는 간단하게, 어, 간단하게 보면, 자, 이 상태에서 한 상이 고장 났을 때는, 어, 이건 백타적으로 나중에 한번 제가 해석을 해드릴 텐데, 자, 이 상태에서는 여기서 상전압과 선간전압이 같고요. 여기서 흐르는, 어, 어, 상전류와 선간전류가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여기서, 여기서 나오는 루트 삼 브이엘 아이엘과 상전력이 같은 거죠. 그래서 상전력은 루트 삼 피가 되겠습니다. 루트 삼. 루트 삼 피. 그래서 자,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면, 어, 여기서 삼상의 삼, 어, V결선일 때 삼상 전력은 피브이는 여러분들 다 외우고 계시겠지만 루트 삼 피가 되는 거죠. 그러면 한 대의 동력 변압기 용량은 얼마냐면 P는 루트 삼의, 어, 전체, 전체 삼상의 전력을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요 값이 전체 전력이니까 루트 삼 나누기 오십팔 점 오삼을 하면은 변압기 한 대의 용량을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이 오십팔 점 오삼을, 오십팔 점 오삼을 나누기, 나누기 루트 삼을 하면요. 잠시만요. 오십팔 점 오삼을 루트 삼으로 나누면 답이 삼십삼 점 칠구 킬로볼트 암페어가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, 어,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.